유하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laughs> 특별하게 좀 준비해본 코너입니다. 스토리에 관련돼서 여러분들 듣고 싶었던 것들, 궁금한 것들이 굉장히 좀 많으셨을 텐데 저희가 좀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눌 시간들이 사실 많이 없어가지고 스토리를 정리하는 차원에서 또 가볍게 차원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각종 차원의 어떤 사실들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정리해보기 위해서 특별한 분을 또 역시 모셔봤습니다. 스토리 담당자 1호님 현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전에 이제 아주쌤 한번 나오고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요. 저는 스토리 담당자 1호 주현태라고 합니다.
네.
지금 네오플 시나리오 기획팀에서 스토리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저희가 이렇게 모신 이유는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이게 어차피 녹방이지만 그냥 편하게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위해서 모셔봤습니다. 왜냐면은 사실 기회가 잘 없잖아요. 이게 어쨌든 일만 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현태님도 아마 우리 모험가 분들께 스토리의 어떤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시고 싶었을 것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스토리 중간중간에 해설해 주실 부분들이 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상당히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는 엄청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회의도 하고, 하루 8시간, 아니면 일주일 내내 회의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회의를 하다 보면은 아, 이런 거 우리 모험가님들께 들려드리면 좋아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언제 한번 어떤 방식으로 누구한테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상당히 고민도 많이 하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지가 있었는데, 또 이렇게 자리를 마련을 해주시니 저도 감사하고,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서 좀 더 뭔가 스포일러까지는 안 되고, 당연히 스포일러는 안 되겠죠.
네. 예. <laughs> 예.
스포일러까지는 안 되고, 예, 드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좀 재미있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던파의 스토리 정리해 놓은 곳이 없다.
그렇죠.
예, 이게 있다고는 하지만, 그러니까 DFU에도 어쨌든 이 데이터 형태로 잘 저장이 돼 있고, 정리는 꾸준히 했지만 요번에 좀 크게 한번 개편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예.
저희가 1부터 100레벨, 그리고 이제 새로 확장한 110레벨 구간까지 던파 크로니클이라는 인게임 시스템을 이제 한번 정리를 했고요.
네네네.
근데 거기에서는 상세한 내용까지는 아마 포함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저희 시나리오 기획팀에서 지향하고 있는 거는 일단 DFU나 던파 크로니클에서는 게임을 직접 체험하기 전까지의 정보를 보실 수 있으면 좋겠다.
네네.
그리고 또 던파 크로니클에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플레이한 거를 요약해서 보셨으면 좋겠다. 근데 디테일하게 표현하지 안 하거나 못하는 거는 저희가 게임이잖아요.
그렇죠.
게임은 이제 모험가님들 직접 모험하시고 체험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체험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알려드릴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다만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 이야기들은 게임을 좀 한번 체험해 보시고 이거를 다시 추억 삼아 또는 나 이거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 너무 기니까 좀 단축해서 보고 싶어.
예.
이런 모험가님들께 또 아니면은 이렇게 플레이를 다 해보고 체험도 해봤는데 재밌어.
네.
뭔가 그 뒤에 비하인드를 더 알고 싶어.
그렇죠, 그렇죠.
숨겨져 있는 모험가는 또 없을까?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좀 뭔가 해소를 시켜드릴 수 있지 않을까?
네.
물론 스포일러 때문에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일단 녹방으로 해보는 거예요. 왜냐면 라이브로 했을 땐 갑자기 나오고 나서 어? 하면 못 주워 담으니까.
그래서 이게 보시다가 중간에 뭔가 뚝 끊긴 부분이 있으면은, 아, 뭔가 지나갔구나.
예. <laughs> 예. 아, 요렇게 됐구나. 예.
뭔가 엄청나게 중요한 말이 사라졌구나.
아, 예.
예, 이거 말할 수 없는 비밀이구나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유추해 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일단 먼저 시작을 할 때 제가 옛날에 막 던파 완전 정복 영상 만들 때도 도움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때 처음에 시작했던 게 이제 어쨌든 세계의 탄생이었단 말이에요.
네네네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때부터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뭐 칼로소가 있었고 뭐 어쩌고 막 행성이 창조되고 멸망을 했고 막 이런 얘기들은 있는데 디테일한 얘기들은 좀 못 들어봤었거든요.
네. 일단 디테일한 얘기들을 저희가 그동안 할 수 없었던 것도 있었죠. 왜냐면 이번에 대마법사 차론해랑 스토리를 보셨겠지만 그런 세계의 비밀은 차근차근 밝혀나가다가 이제 우리가 직접 경험해야 되는 스토리와 이제 엮이기 때문에 그거를 확 보여드리면은 좀 저희도 소재를 그냥 써버리게 되는 거고, 그리고 좀 더 다듬어서 더 멋있는 이야기로 만들 수 있는데 너무 좀 이렇게 설정을 박아놓고 시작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걱정도 있었기 때문에 아마 저 때도 그렇고 저 이전에 이제 선배 기획자분들도 그렇고 그런 생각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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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이제 지금 시점에서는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여러 경로로 스토리를 보여주고 있고 이런 배경 세계관 설정에 대해서도 이제 여러 경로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보여드릴 준비가 됐다.
그렇죠. 아.
그리고 그만큼 이야기도 많이 진행이 됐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되돌아봤을 때, 아, 이런 게 이런 것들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이해하실 수 있고 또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말할 수 있다.
때가 이르렀다.
때가 이르렀다.
아, 무르익었다.
무르익었다.
이제 가야 되는 타이밍이다.
칼날은 연단되었다.
아, 연단된 칼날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연단된 칼날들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배경들을 살펴야 될 시간이 왔다.
네. 그렇죠. 네네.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